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진짜 요즘 들어서 진짜 스킨케어 루틴 영상 가지고 와주세요. 피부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이런 댓글이 정말 정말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제품들로 어떻게 관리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제 스킨케어 루틴은 아침, 저녁 할 것 없이 동일하게, 거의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가장 먼저 요 dermatory 거즈 패드 사용해줄게요. 저는 아시다시피 패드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 전에는 벨라몬스터 당근 패드 쓰다가 다 써서 요거 거즈 패드 사용하고 있는데, 당근 패드도 촉촉한데 요게 조금 더 촉촉해요. 요거는 아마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에센스 양이 되게 자작하게 들어가 있어서 진짜 촉촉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맨날 뚜껑 열고 닫으면서 다 쏟아버려가지고 에센스 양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조심하세요. 이게 엄청 잘 쏟아지거든요. 요 패드는 다른 패드랑 다르게 요렇게 멸균 거즈 패드예요. 이게 처음에 저는 거즈 패드라 그래서 얼굴에 엄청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자극적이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에센스 양이 충분히 적셔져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뭐 패드 사용 방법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그냥 얼굴 피부결 방향대로 닦아줍니다. 요 dermatory 화장품들 자체가 좀 민감성인 분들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성분들이 워낙 착해서. 그리고 톡톡톡톡 두드려서 이 묻어있는 에센스 양을 얼굴에 충분히 흡수를 시켜줄게요. 자, 이렇게 토닥토닥토닥 흡수를 시켜주고 나서는요, 팩을 해줄 거예요. <laughs> 요 하프문 아이즈의 핑크 프루티 용과 팩을 써줄 거예요. 제가 지난 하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이고 인스타그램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던 제품입니다. 저는 이 팩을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사용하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다 지우고 밤에도 사용해요. 머드팩처럼 바르고 나면 굳어서 씻어내는 그런 팩인데, 일반 보통 머드팩들은 사용했을 때 얼굴에 화한 느낌이 들어서 민감성인 제가 쓰기에 좀 꺼려지는 그런 제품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런 화한 느낌도 없고, 어, 좀 모공 사이사이가 청소되는 느낌? 그러면서 메이크업 전에 쓰면은 얼굴 붓기도 좀 빠지는 느낌이고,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얼굴이 좀 부은 날에는 메이크업 전에 좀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미세먼지가 심했다, 장시간 화장을 하고 외출을 했다 하는 날에는 좀 딥 클렌징을 해주기 위해서 요렇게 요런 팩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팩을 발라줬고요. 이 팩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아, 이 팩은 맨날 맨날까지는 안 하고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laughs> 이렇게 굳어요. 굳어가지고 지금 말을 잘 못하겠다는. <laughs> 일단 이거 씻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안까지 다 해줬고 세안 후 물기는 수건으로 닦지 말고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에센스 단계를 들어갈 건데요. 저의 피부의 광명을 찾아준 제품인데요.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짜잔! 요 sulhwasoo 자정미백 에센스입니다. 이거는 이제 미백 효과가 있는 백삼이라는 원료가 들어가 있는 에센스고요. 어, 일반 톤업 크림이나 이런 톤업 제품들과 달리 피부 속부터 근본적으로 미백 케어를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더 탱글탱글하고 해맑은 피부로 연출을 시켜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 달 넘게 사용을 했어요. 지금 한 달 반 정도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일단 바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이거를 손등에 펌핑해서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 째로 얼굴에 이렇게 펌핑해서 발라줍니다. 이게 진짜 촉촉해요. 원래 미백 제품들은 좀 보습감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화장품 판매 일을 할 때도 교육을 받으러 가면 항상 미백 라인은 보습감이 좀 부족하니까 보습 제품을 같이 권해라 이렇게 교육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미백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촉촉해요. 그리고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저는 원래 어떤 에센스든지 간에 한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서 발라주거든요. 이게 좀 요즘 피부가 요거 쓰면서 맑아진 느낌이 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좀 어디 가면 이제 나이를 다 물어보시잖아요. 큐 앤 에이 질문 받을 때도 나이가 몇 살이냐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어, 전혀 그렇게 나이처럼 보이지 않는다. <laughs> 되게 동안이다. 되게 피부가 되게 좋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듣게 됐어요, 요즘. 제가 예전에는 솔직히 피부에 대한 그런 큰 자신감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요거 쓰고 나서는 제가 봐도 요즘 제 피부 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진짜 이거는 저의 진짜 리얼 인생템이에요. 그 다음에는 크림을 들어갈 건데 제가 영상에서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리고 언급해드렸던 아이오페 더마 리페어 시카크림, 이제 이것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또 새로 사야 돼요. 요게 진짜 진정용으로 너무 좋아요. 진짜 민감성 피부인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좀 미세먼지가 심한 날 밖에 좀만 돌아다니면 저는 바로 오돌토돌하게 뭐가 올라오고 가렵고 그렇거든요. 그럴 때 요거 발라주면 그 다음날 바로 가라앉아져 있고 그리고 피부결도 이렇게 매끄러워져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진정 효과는 좋은데 건성인 저한테는 보습감이 너무 부족해서 이렇게 짜준 다음에 보습감을 또 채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페이스 오일을 섞어서 발라주고 있어요. 근데 페이스 오일도 아무거나 쓰면 민감성 피부인 저한테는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성분이 착하고 너무 무겁지 않은 페이스 오일을 섞어서 써줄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즈앤트리 오가닉 로즈힙 facial oil. 이 rosehip 성분 자체가 좀 피부 보습이나 탄력 이런 거 개선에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단점은 이게 용량이 너무 적어서 저는 이미 한 통 더 쟁여놨어요. 이거를 이렇게 한 방울, 딱 한 방울만 떨어뜨려준 다음에 이렇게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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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이 오일이 노란색이거든요. 이게 진짜 순수 rosehip 오일이라서 색깔이 되게 노랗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얼굴에 바르면 막 이렇게 노란기가 올라오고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 섞은 거를 이렇게 그냥 얼굴에 발라줄게요. 이거 바르면 진짜 진정도 되고 보습감도 잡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저처럼 민감성 건성인 분들은 이 크림이랑 이 오일 조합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발랐는데도 좀 조금 더 꽉꽉 보습감을 채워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rosehip 오일을 손바닥에 몇 방울 덜어서 이렇게 비벼준 다음에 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스킨케어 루틴 영상 찍겠다고 말씀드렸을 때 선크림 어떤 거 쓰는지도 보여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 제가 요즘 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즘에는 요 sulhwasoo 상백크림 쓰고 있어요. 요게 일 호가 있고 이 호가 있는데 저는 이 호를 쓰고 있고요. 일 호는 정말 그냥 일상 데일리용으로 쓰기 좋고 이 호는 은은한 톤업까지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살짝 요렇게 컬러감이 아주 살짝 있어서 은은하게 톤업 해주기 좋아요. 요 자정미백 에센스를 써주고 요 상백크림까지 써주면 일상 속 노화까지 케어를 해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미백 에센스 바르고 미백 라인에 선크림까지 발라주면 더 효과가 배가 되겠죠. 근데 요 미백 라인 선크림이라 그래서 저는 되게 뻑뻑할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뻑뻑하지 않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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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요. 요렇게. 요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톤업 효과가 있는데 그 톤업이 엄청 부담스럽게 막 얼굴이 동동 뜨는 그런 톤업 효과가 아니고 진짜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톤업이 돼서 저는 좀 메이크업 베이스 대용으로도 쓰고 있어요. 발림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진짜 좋아요. 그리고 선크림이니까 아무래도 자외선 차단 지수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진짜 자외선 차단 지수도 빵빵해요. 요렇게.
하면 저의 데일리 스킨케어 루틴은 끝입니다. 정말 생각보다 별거 없죠. 근데 진짜 그냥 저한테 너무 잘 맞는 제품들을 찾아서 이렇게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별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저의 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궁금증이 해소가 되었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모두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